우리는 정리를 배운 적이 없어요. 정리를 잘 못하는 게 아주 당연한 거예요. 정리는 배우셔야 돼요. 순서가 있고 방법이 있거든요. 부모님의 정리 습관이 아이의 평생 습관이 됩니다. 육퇴한 밤.
육퇴한 밤!
됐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육퇴한밤 시청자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간 정리 컨설팅 전문가 국민 정리 멘토 정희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만여 명의 집을 정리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부자가 되고 싶다면은 당장 버려야 할 물건들을 알려주셔서 굉장히 솔깃해서 <laughs> 보게 됐습니다. <laughs> 뭘까요?
아, 글쎄요. 너무도 많은데 일단 부자들은 아, 집이라는 일단 공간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나쁜 에너지를 만드는 것들이 없어요. 일단 부잣집은 다 깨끗해요. 현관이 깨끗해요. 그리고요, 현관 밖에도 깨끗해요. 방치한 공간 없고 고장난 것들 없어요. 결국은 뭐냐? 우리가 집에서 머무는 시간 생각보다 많아요. 우린 잠만 잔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나만 있는 게 아니죠. 내가 사랑하는 아이도 있죠. 부자들의 집을 정리하면서 그들은 이미 그 비밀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바람이 잘 들고 햇볕 잘 드는 그런 공간에서 에너지를 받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내 가족이 함께 사는 공간이 바로 집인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야 되는 거예요. 손님 올 때 정리하고 이사 갈 때 정리 아니에요. 우리 가족이 살아서 정리하는 거예요.
정리 잘하는 아이가 공부도 잘한다라는 이 얘기 공감하실까요?
공부를 잘 못했던 아이가 환경이 바뀌면 공부를 잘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겠죠. 결국 집중력이잖아요. 아이들이 지저분한 환경을 모른다고 생각하는 부모님 되게 많아요. 아이들이 더 좋아합니다. 저희 이제 아침에 가면 어, 정리 선생님 오셨네. 어, 우리 집 깨끗해지는 거야. 빨리 갔다 올게요. 그래요. 오잖아요. <gasps> 너무 좋아해요. 엄마, 엄마, 우리 집 이렇게 좋았어?
깨끗해진 공간.
엄마 친구 데려와도 돼요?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와.
그 집이 뭐가 달라졌나요? 네. 그냥 단지 정리됐고 제자리 찾아갔을 뿐이에요. 아이 방에 책상 위를 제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살펴봐요. 공부 학습에 대한 물건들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인형 반, 사진 반, 잡동사니 반이에요. 거의 문제집은 쌓여 있고요. 거기에 부동산 아빠의 책, 엄마의 잡지책, 예, 다 있어요. 그러면 사실은 이 자기 공간에 대한 자기 주체성, 주도성이거든요. 엄마의 머릿속에 정리는 엄마가 해줘야지. 네가 여기 정리할 시간이 어딨냐?
어.
청소는 엄마가 해줘야지. 그러니까 아이가 정리, 청소는 엄마가 해주는 거야. 근데 갑자기 사춘기가 왔어요. 갑자기 엄마가 야, 방 청소 안 하니? 안 해봤어, 한 번도.
못 봤어? 그리고 그리고 그냥 엄마가 정리하면은 다 없어져.
맞아요. 맞아요.
아이는 루틴이 있거든요. 자기만의 질서가 있어요. 못 찾아요. 그리고 편지 같은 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쪽지 같은 거 엄마는 다 버려. 엄마의 기준으로 물건을 버려요. 그러니까 정리는 뭐예요? 불편해. 어머, 정리하니까 못 찾아. 어머, 정리는 나쁜 거야. 아, 정리는 하기 싫어. 정리 안 할래가 돼버려요. 정리는 내 물건을 더 귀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물건을 제일 좋은 자리에 빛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딱 열었더니 문구류가 연필, 칼, 자, 색연필 딱 문구류 세트 딱. 예, 찾지 않아도 돼요. 딱 앉으면 공부하고 싶어요.
일단 아이한테 먼저 자기 방 정리를 시켜 놓으면 그 정리하는 습관이 토대로 해서 자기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되는, 그러면서 공부도 저절로 좀 집중할 수 있게끔 되는.
네. 네, 그렇게 이제 아이랑 정리를 이제 만약에 하신다고 봤을 때 정말 이걸 물어보셔야 돼요.
네.
네가 지금 쓰는 거 뭐야? 아이한테 물어보면 돼요. 어, 문구류 있는데 너 안 쓰는 거? 딱 찾아내. 아이가 결정하게 해주세요. 옷 어렵지 않아요. 아이한테 네가 입는 옷 뭐야? 그러면 아유, 저거 이십만 원 주고 산 코트인데 제가 안 입는데, 아, 그, 그런 엄마는 그래요. 근데 아이가 정확하게 알아요. 불편해서 안 입어요. 발 아파서 운동화 안 신어요. 이거 이제 저 필요 없어요. 아이들이 정확하게 정리 잘해요. 정리는 결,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문구류, 내가 좋아하는 책, 내가 쓰는 물건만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내 세상인 거예요. 그럼 내가 결정했잖아요. 그래야 자기 주도적인 아이가 되고요. 그게 바로 학습에 연결이 돼요. 그래야 자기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의 성장 단계에 따라서 또 이제 공부방을 정리하는 방법이 달라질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초등부터 고등까지 키우는 아이들 공부방 어떻게 정리할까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초등학교 아이들은 빨래함에 빨래를 넣는 것도 정리예요. 제자리 찾아가는 거거든요. 너 학교 갔다 오면 여기다 운동화 넣으면 돼. 어머, 너무 잘했어. 용돈 오백 원. 예. 어차피 용돈 주실 거잖아요. 이렇게 용돈 주는 거예요. 아, 좋은 경험이구나. 정리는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구나. 그러니까 우리 집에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여기는 문구 자리야. 연필을 쓰고 여기다 꽂는 거야. 아우, 잘했어. 그게 성취감이거든요. 근데 자리를 하나도 안 잡아놓은 상태에서 아이한테 정리해. 네 방 정리해. 네 책상 좀 정리해. 안 돼요. 그 중학생들은 많이 예민하세요. 저희 아들도 어, 우리 아들은 안 오네 했는데 문을 닫으시더라고요.
아이고.
노크를 하게 되더라고요. 네, 문 열고 나오면 탁 닫아버려요. <laughs> 사춘기 자녀의 방은 수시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더 심플해야 돼요. 교복 지금 입는 거 딱 한두 개. 집에서 입는 잠옷 딱 한두 개. 사춘기일수록 더 아주 집중력을 요해야 되잖아요. 지금 본인도 막 머리가 복잡해 죽겠는데 책상이 어때요? 더 깔끔해야 돼요. 환경을 더 심플하게 만드셔야 돼요. 자, 그러면 조-, 고등학생은요. 거의 학원을 가고, 그죠?
그쵸.
독서실 가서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
네.
학원마다 가방이 좀 틀리죠.
그러면 에코백이 됐든 파일이 됐든 뭐 파우치가 됐든 갈 때마다 찾지 않도록 효율성을 높여줘야 돼요. 정리할 때 아, 빨리 찾게 해줘야 되는구나, 쉽게 꺼낼 수 있게 해줘야 되는구나, 내가 없어도 챙길 수 있게 해줘야 되는구나, 거기에 그런 루틴을 만드셔야 돼요.
명쾌해지네요. 초중고 아이 방이 어떻게 정리가 되어야 되는지를 이제 알 것 같은데요. 그 많은 가정에서 꼭 실천해 봤으면 하는 거 하나 정도 좀 짚어주신다면 혹시 뭐가 있을까요?
음, 아이들이 있는 집에는 책상, 책장, 서랍 반드시 꼭 삼 종 세트를 꼭 갖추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집의 책상이 늘 지저분한 이유는 서랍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 그럼 서랍만 사면 되나요? 아니죠. 책상에서 공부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문구겠죠. 하나씩은 꽂아두고 그래도 여분의 문구는 다 꺼낼 수 없죠. 뭐 포스트잇도 있고 자주 안 쓰는 색연필도 있을 거면 싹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 물건. 우리 아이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물건 있잖아요. 돌멩이 왜 못 버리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조개 껍데기 왜 못 버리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건 아이의 공간이에요. 자, 세 번째는 여분의 공간 뭐예요? 공부를 하다가 갑자기 뭐 가야 된대. 그냥 가거든요. 그거를 딱 닫아서 맨 마지막 서랍에 넣게 하세요. 학원을 가야 돼 했을 때 딱 정리해서 딱 넣을 수 있게. 책상은 늘 제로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이한테 제일 중요한 게 책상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험이 습관이 되는 거예요. 책상 위에는 아무것도 없는 게 맞구나. 그럼 볼펜이 딱 떨어져 있으면 눈에 거슬리거든요. 책상 위는 늘 깨끗하게, 식탁 위는 늘 깨끗하게 한두 가지만 우리 집 가정 루틴을 만들어 약속하는 거예요. 사실 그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아이 방에서 보면은 뭐 공부방, 뭐 자는 방 뭐 따로 주면 좋겠지만 늘 아이 침대와 책상이 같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침대가 보이는 책상은 아이들의 공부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공간 재배치 방법도 알려주세요.
맞아요. 이게 사실 평형대별, 창문, 방문 위치별 좀 다르긴 하죠. 보통 이제 아이들 방이 이게 직사각형이 많아요. 그래서 직사각형 방이라고 생각했을 때는요, 침대 위치를 먼저 잡으셔야 돼요. 배치로서는 방문과 침대가 가장 멀어야 돼요. 머리 위치가 대각선 위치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아이가 잠자려고 누웠을 때 엄마가 방문을 딱 열었을 때 자니? 라고 하면 애와 내가 눈이 딱 마주쳐야 돼요. 자, 그러면 공간이 어디가 남겠어요? 방문 여는 데밖에 없어요. 방문을 바라보고 배치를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크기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방문 쪽에 대부분 책상 위치를 많이 해요.
이번에 쓰셨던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 제목 그대로 대표님께서는 <laughs> 어떤 걸 남기고 버리고 간직하고 계실지 궁금한데요.
네. 네. 아, 글쎄요. 저는 이제 추억 상자를 하나 남길 거예요. 제가 이제 많은 집을 정리하면서 사진도 정리를 해준 기억이 있어요. 어머님이 골라주시고 이제 남긴 걸 사진에 이렇게 붙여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틀 동안 이제 같이 그걸 작업을 하면서 그분이 어렸을 때부터 결혼하고, 아, 신혼여행 제주도 가셨어. 어머, 되게 이쁘셨다. 어머, 대학교 때 이거를 추억을 다 본 거예요.
와, 인생 한 편은 그냥 다큐로 진짜 보신 거네요.
어, 진짜. 예. 그러면서 그 앨범 두 권을 만들어 드리면서 저도 결심을 했거든요. 아, 나도 사진을 남겨야 되겠구나. 많이는 안 남길 거예요. 정리는 한 번은 해야 돼요. 한 번은 언제 해야 되냐면은 내가 세상을 떠났을 때. 내가 정리하는 게 아니라 남이 정리해줘야 돼요. 너무 슬프잖아요. 나 이거 내가 좋아하는 안경인데, 내가 좋아하는 벨트인데, 어, 다 태워버리네, 안 되는데 저거. 다 남길 순 없지만 내가 진짜 중요한 거는 내가 결정해야 되잖아요. 그거 추억상자 만드셔야 돼요. 진짜로 만드셔야 돼요. 남이 정리하게 만들면 안 돼요. 어, 자꾸 눈물 날라 그래. 음, 안 돼요. 인생을 살면서 꼭 한 번은 해야 되는데 너무 늦지 않아야 돼요.
복잡한 삶 속에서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정리를 배운 적이 없어요. 정리를 잘 못하는 게 아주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순서가 있고 방법이 있거든요. 정리는 뭐냐면 결론은 재고조사예요. 근데 똑같은 거를 모으는 거예요. 어, 여행용 가방끼리 모아요. 근데 우리는 아니에요. 여행용 가방 베란다 있고 파우치는 저쪽에 있고 사놓고 안, 못 찾고 그러면 여행 갈 때 어때요? 급하니까 또 사요. 그래서 여행용 파우치가 수십 개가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정리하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집집마다 대단한 물건이 없어요. 똑같은 물건이 중복되는 게 많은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컴퓨터 한 대 있어도 되고 냉장고 한 대 있어도 되는데 벨트는 수십 개, 모자 수십 개. 네. 그건 당연하게 생각해요. 볼펜 수십 자루는 아주 당연해요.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더라고. 버리는 거는 그냥 정리의 십 단계라고 했을 때 하나의 단계예요. 물론 잘 버리면 좋죠. 근데 많이 사면 소용없는 거예요. 소비부터 시작이 돼요. 내가 물건을 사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물건을 사고 있는지 보셔야 돼요. 정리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의 집을 가면 공통적으로 사는 물건 아이템 몇 가지 있어요.
아.
코스트코 키친타월. 그거 되게 좋대요. 그게 하나의 묶음이 여덟 개인가요?
맞아요.
그거 넣을 데가 없어요. 없습니다. 애들 공부방 문 뒤에다가 이렇게 싸놔요. 뿌듯해. 어, 이거 싸게 샀대. 쟁여야 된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소비 습관, 그리고 버리지 못하는 습관. 버리지 못하는 거 왜냐하면 물건의 가치가 되게 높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물건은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열 시 전에만 시키면 내일 아침에 문 앞에 틀림없이 와 있어요.
근데 왜 우리 집에 그거를 쟁여야 되죠? 정리가 잘 어려운 분들은 선택이 어려워요. 자, 이거 쓰세요? 라고 하면 안 써요? 버릴까요? 아, 아니에요. 안 쓰는데 혹시 몰라서, 혹시 몰라서가 가장 많이 하세요. 네, 언젠가 쓸 일이 생길 것 같아서 이제 그런 불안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못 버리는 거예요. 어머니, 밀폐용기가 백 개예요. 이걸 다 보여줘요. 벨트가 이십 개예요. 운동화가 이십 개예요. 건전지가 수십 개예요. 자, 건전지 그만 사세요. 박스 테이프 그만 사세요. 먹는 것 빼고는 앞으로 향후 오 년 동안 아무것도 안 사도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라고 제가 결정해요. 그러니까 결국은 정리를 하다 보면 알게 돼요. 내가 소비를 너무 많이 하고 있구나. 제가 현장에 나가서 하는 일이 버릴 거요, 남길 거요, 간직할 거요, 또 하나의 카테고리를 준다면 팔 거나 기증할 거나 요즘에 그거 하는 거예요. 그럼 뭘 알게 되느냐? 인생의 우선순위를 알게 돼요. 가방을 정리할 때 가방을 다 꺼내서 배낭 가져와, 뭐 에코백 가져와, 가죽 가방 가져와, 명품 가방 가져와. 그러면 쫙 펼쳐놓잖아요. 그러면 우선순위가 쫙 정해져요. 대부분은 비싸게 주고 산 거는 일 순위고 사은품으로 준 거 있죠. 그러면은 버릴 것과 남길 것의 결정이 어렵지가 않아요. 이 책을 통해서 사실은 그걸 배우시면 돼요.
잘 배웠으니까 이제 실천해 볼 차례인데요. 선생님이 계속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게 다들 나중에 쓸 것 같아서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신다고 하셨어요.
맞아요? 맞죠? 맞죠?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마음이 들 때 어떻게 비우면 좋을지 딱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언젠가 쓸 것 같은데, 옛날에 비싸게 주고 샀는데, 옛날에 엄청 내가 좋아하는 건데, 옛날에와 언젠가는 정말 기약이 없는 거예요. 진짜 언젠가 쓸 일이 생길 거예요. 근데 그 시, 그게 십 년이 될지 오 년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시대는 너무 빨리 바뀌어요. 일단 내가 바뀌고 세상이 바뀌어요. 가치가 바뀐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것을 소유하고 가져가기에 지불해야 될 비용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 사이에 이사도 다닐 것이고 그걸 또 어딘가는 보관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생각해낸 게 창고를 얻어요. 집이 좁다는 생각을 자꾸 하는 거예요. 아니죠. 집이 좁은 게 아니라 물건이 많은 거예요. 이 관점 차이인 거예요. 정리가 안 되는 거는 이사를 가도 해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집이 좁아서 정리가 안 되는 게 아니라 물건이 많아서 정리를 안 되고 정리 방법을 몰라서 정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집에서 식탁을 네, 그 굉장히 강조해 주셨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이 식탁이나 거실 등 가족들이 좀 앉을 자리가 필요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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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저는 이제 정리하면서 가장 공간의 중요성을 강조를 드려요. 그러면 우리가 집에서 보시면 공용 공간, 공동으로 같이 사용하는 공간, 개인 공간이 있어요. 개인 공간은 방이에요. 결론은 같이 모이는 공간은 거의 주방 식탁과 거실 소파 그 정도예요. 아마 아이들이 성장하면 더 느끼실 거예요. 거의 만날 일이 없어요. 네. 그러면 그 공간에서 서로 눈도 안 마주치고 서로 이야기도 안 하게 돼요. 그런 결론은 이 공용 공간을 어떻게 살리고 어떻게 만난, 만드는지에 따라서 가족 관계도 회복이 돼요. 그런데 거실조차도 물건을 쌓아놓는 공간, 식탁을 소형 가전들을 올려놓고 바닥에서 드시는 분 생각보다 많아요. 저는 안타까운 게, 아, 식탁 놓을 자리 없다고 식탁을 빼시는 분들이 있어요. 식탁은 우리가 서로 만나서 대화도 하고 아이들 거기서 공부해도 괜찮아요. 제자리 갖다 두면 되거든요. 그거는 식탁은 그냥 밥만 먹는 공간은 사실은 아니에요. 하루에 밥 세 번만 먹나요? 간식도 먹거든요. 그럼 식탁 위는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으로 내가 중요도를 찾아가는 거예요. 정말 중요합니다. 네, 식탁 먼저 한번 치워보세요. 그냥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 약속해보세요.
엄마들이 집에서 가장 오랫동안 서 있기도 하고 가장 바삐 움직이기도 하는데 내 공간은 없다고 하소연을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엄마들이 가- 집에서 자신의 자리를 좀 챙겨야 되는 필요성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저희 남편이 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가만 좀 있어.
<laughs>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 모르겠어요. 밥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애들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애들의 공간이 점점 넓어져요. 근데 주부는 공간이 없어요. 그런데 주부 또한 이렇게 생각해요. 내 공간은 없어도 되지. 애들 공간도 없는데 물건의 자리, 옷방은 있는데 내 방은 없어. 아이 방 있는 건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강남 쪽을 많이 가잖아요. 그러면 아이가 방을 네 개를 쓰는 집도 봤어요. 그러면 아빠 엄마는 어디서 있을 데가 없어요. 근데 당연하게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엄마 아빠의 공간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자리는 그 사람의 권위를 얘기해줘요. 엄마가 행복해야 되잖아요. 엄마가 행복하지 않은데 아이가 공부만 잘 하면 되나? 물론 아이가 중요하지만 그거는 균형을 맞추셔야 돼요. 예, 엄마의 자리 당연히 있으셔야 됩니다. 정말 내가 힐링할 수 있는 의자 하나. 저는 그게 그렇게 큰 욕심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정말 우리 집에 내가 편한 공간, 내가 쉬고 싶은 공간 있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께서는 사십 대 이후에 새롭게 이제 직업을 찾으셔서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네네네. 맞아요.
경력 단절됐던 어머니들을 위해서 좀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요.
예. 네. 저는 마흔두 살에 내가 왜 행복하지 않은가? 전 저한테 물어봤어요. 근데 무엇이든지 하고 싶었는데 나를 고용해 주는 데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이가 둘째가 다섯 살, 큰아이가 여덟 살이었어요. 방학 되면 어떡하지? 일요일 날 일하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저녁에 늦게 퇴근하면 애들 밥 누가 해주지? 근데 제가 아 그래? 내가 마흔두 살에 좋아하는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서 찾고 찾고 찾으니까 주변 사람이 저보고 정리 잘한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 자, 자격증을 따고 이거 일을 시작을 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제가 차를 이렇게 운전하고 가는데 나 이렇게 행복해도 돼? 머리가 맑아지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정말 정신없이 일했어요. 하루에 네 시간, 다섯 시간 운전하고 아침에 새벽 다섯 시 출발해서 저녁에 열한 시에 왔는데도 하나도 안 힘든 거예요. 근데 저는 요것만 잘해요. 다른 건 못해요. <laughs> 전 요리도 못하고. 그럼 아이들 밥은 어떡하냐는 거예요. 거의 배달시켜서 반조리를 해놓거나 아예 분식점에서 쿠폰을 끊어요. 몇 년이 됐어요, 그거를 이제. 그래서 제가 저 농담말로 감탄 떡볶이 사장님 우리 아이 키웠다 그래요, 가끔은. <laughs> 예, 그 사장님 결제 와요. 네, 이번 달 지성이 건강관리비는 이만큼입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직업을 가질 수도 없잖아요. 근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고 취직하기 너무 어렵다고 하는데 틈새 시장은 너무 많아요. 여러분, 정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 될 거라는 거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아마 지금도 누가 돈 주고 정리한대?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포장이사는 안 그랬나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다 틈새 시장인 거고 그게 다 잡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정리하고 얻는 건 뭐냐면 나한테 집중, 나한테 물어보게 돼요. 어, 내가 뭘 잘했지? 근데 집이 정리가 안 되면 주부들은, 엄마들은 이 생각할 수가 없어요. 어, 저거 치워야 돼. 이런데 어떻게 앉아서 어, 내가 뭘 좋아했던 사람이지? 이걸 생각할 시간이 없어요. 다 정리가 되면 고객들이 말을 하는 거예요. 나한테 집중하게 되더래요. 정리가 됐어요. 그런 다음 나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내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 잘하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지금 사는 게 너무 재밌으면 살면 되죠. 만약에 집에 있는 게 답답하고 재미가 없고 어, 나 늙어서 나 뭐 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된다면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지금 바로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삶의 변화에 이끌 수 있는 그런 정말 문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에 침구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많은 변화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내 공간이든 내 삶이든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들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